에헤, 오늘은 또 들어가서 뭘 하나? 어, 맞습니다. 이거 저번에 이거 우리 홍차님이 그려준 겁니다. 정말 볼 때마다 명작이네. 이제 겨우 두 번 봤는데. 유나님 들어오셨네요. 아, 또 카카오는 또 그렇게 열심히 해주는 모양이네. 어, 그리고 오늘따라 이거 왜 이렇게 화면이, 화면이 부들부들 떨리지? 음. 어, 이상한데? 화면이 많이 떨려요. 플로란 버려진다. <laughs> 이 자식, 넌 누구, 누구냐, 너는? 주인이 누구야? 플로란 엄청 능숙하다. 그래. 연옥님 어서오세요. 그나저나 오늘은 연옥님 스타일의 게임이 아니라가지고 나 이거 오늘 날로 먹는 방송으로 들어와가지고 정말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. 아무것도 안 하고 <laughs> 홍차님 집 꾸미는 것만 구경하려고. 근데 보아하니 우리 홍차님도 아무것도 안 할 작정인데. <laughs> 예, 서로 아무것도 안 해. 예, 워페이스만 맨날 할 순 없잖아.
빌리 디자이너 님 첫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.
아우, 추천 감사합니다. 추천은 언제나 고마워요. 근데 오늘 좀 이상한 게 이게 진짜 화면이 좀 부들부들 떨어요. 왜 이런지 모르겠다 진짜. 음? 아, 거절, 아 잠깐만, 나 거절했는데? <laughs> 아, 아니, 수락했나? 수락. 음, 잠깐만, 이 위에 이건 누구야? 거스? 거스는 누구죠? 응? 거스는 누구지? 응? 에? 누구냐 넌? 아하, 게임 백가님이라고요? 아니 근데 게임 백가님이 이렇게 비행기가 왜 이렇게 단촐합니까? 아니 비행기가 엄청 단촐한데? 이럴 리가 없는데?
맞아, 이거 우리 저번에 이거 만들었죠. 나한텐 전혀 무쓸모야 이거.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이거. 게임백과님 같은 경우는 몰라요? 뭘 몰라요? 아, 몰라. 굉장히 뭐 많이 돼 있는 사람인데 이상하게 아무것도 없다. 우선, 우주선에. 뭔가 사기당한 느낌이에요. 그 왜 있잖아. 굉장히 부자인 줄 알고, 아, 나 저 사람이랑 친해져야지. 친해지면 뭔가 얻을 게 많을 거야. 그래가지고 친구 먹자 하고 막 말 놓고 반말하고 다니면서 서로 어깨 두드리고 그러고 다녔는데 집에 가보니까 이거 완전 음, 그런 거야. <laughs> 우리 집은, 우리 집은 이렇게 잘 살아요. 지금 이 집 보입니까? 집안에 게임장이 다 있고, 뭐 이거, 이건 뭐야? 이거 춤, 춤장도 있고, 음? 이 정도로 사는데 이 정도 수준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너무 가난하잖아. <laughs> 빨리 수중에 가지고 있는 거 털어내봐요. 여기다가 꾸며놓고 가. 그냥 못 가. 음? 아니, 딜리님 이게 모르는 게임이라고요? <gasps> 스타바운드를 모른다고요? 아니, 어디서 오셨어요? 아니, 스타바운드를 모를 수가, 어떻게 모를 수가. 아, 스타바운드는 안 유명해요? <laughs> 아니, 스타바운드 안 유명해? 아니, 이, 이 게임이 어떻게 안 유명해? 이게 얼마나 유명한 게임인데, 유, 유명한 게임인데. 자, 세 시간 동안 이거 우리 이게 우주 정거장이거든요. 스테이션. 스테이션 꾸미면서 놀면서 그리고 얘기하면서 그리고 놀아요. 음악 신청은 사실 받고 싶었는데 못 받겠다. 내가 오늘 저기 내 유튜브 계정에 올려놨던 동영상을 뒤쪽 거 쭉 살펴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또 그 전 세계에서 상영금지, 아니 전 세계에서 구독, 아, 뭐 시청금지? 그게 또 하나 있더라고요. 아니나 다를까 안에 들어가 봤더니 그게 안에서 레드벨벳 노래 틀고 막 그런 거 있죠. 노래가 한 스무 개, 스무 개 정도 <laughs> 그게 돼 있더, 저작권 침해가 돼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전 세계에서 시청금지가 떠가지고 그 전 세계에서 시청금지 그거 세 번 먹으면 채널이 날아간다라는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. 그래서 이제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방제? 방제가 왜? 아, 방제가 그거 미리 보기 이미지, 미리 보기 이미지, 이미지가 그거 돼 있죠. 어, 방금 바꿨어요. 보자. 내 채널로 가기. 내 채널로 가보면 됐다. 바뀌어졌어요. 다들 날씨는 안 더워요? 어? 나 배고프네. 밥 먹어야지. 이거 누가 이렇게 북을 뚝뚝 치는 거야 이거? 정신 사납게. <laughs> 너냐? 아, 나군. 보자. 또 뭐 갖다 붙일 거 뭐 없나? 철 스포트라이트, 스포트라이트. 장식품으로.
썰피자님 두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.
음, 추천 감사합니다. 뭐 재미난 거 없나 이거? 하이로틀, 하이로틀 store shelf. 어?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칠십 원. 만들기. 음? 누구심? <laughs> 뭐야? 어? F 에프에이 먼지 쌓인 침대. 먼지 쌓인 침대 이런 거는 저기 밑에 구석방에다가 갖다 놔야. 얘를 없애버리고 먼지 쌓인 침대를 놔줍시다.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거. <laughs> 이게 뭐, 이게 뭐야. 저게 뭐 하는 거냐면 예전 서부시대 서부 영화 같은 거 보면 여기다가 목 내밀고 이렇게 죄수들 잡혀있는 거, 그거걸랑요. 근데 얘들이 저기다가 목 내밀고 놀아요. 이거 장식은 메롱 새, 메롱 새, 메롱 새. 응? 새 받자. 돈이나 받자. 돈 내놔. 삼백 원? 뭐 많이 주네. 돈 줘! 어디 갔어? 음, 래프트 봤어요? 그렇죠. 스팀으로 나왔어요. 이상하네. 이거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? 이렇게 버벅거릴 이유가 없는데. 씨피유도 그대로고 씨피유도 그대로고 버벅거릴 이유가 없는데 버벅거리네. 희한하네 오늘. 그때랑 많이 바뀌었죠. 옛날 래프트가 아니에요 이미. 지금의 래프트는 엄연히 돈 받고 파는 래프트거든요. 그것도 겁나 비싸게. 돈이 이만 원이 넘어. 지금도 상어 달려오는데요. 아, <laughs> 아니 너도 탔냐? 내려. 내려 자식아. 안 내리네.
음? 어? 홍찬님 여기 뭐 하시려고? 여기도 그림 온천! 와, 온천! 온천을 꾸민답니다. 온천을 어떻게 꾸며야 되는지 난 상상도 못하겠네. 이게 내가 제일 편한 방법이 뭐냐면요, 여기 서가지고 이거 speedrun, speedrun이 아니지, 그 왜 스피드 그림 그리고 이러는 거 있잖아. 그거 여기 가만히 서가지고 그거 찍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나 편집할 때 그 부분만 한 열 배 빠르기로 돌려가지고, 저번에 밑에 이거 마이리온 그림 그릴 때 그때 한번 해봤잖아요. 그거 되게 재밌던데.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가만히 여기 서 있으면 돼요. <laughs> 그래서 그건 너무 좋더라고. 온천 만드는 거나 여기서 찍어볼까? 그냥 계속 이야기나 하면서. 근데 그러기에는 좀 너무하다. 나도 뭐라도 해야지. 여기를, 아, 렌츠님 방이나 하나 만들까? 렌츠님 방이 없잖아. 벽 뜯어달라고요? 어디까지? 여기? 이거 다? 요 파란 거만? 요렇게? 음, 별 말씀을. 이런 거라도 시켜주면 고맙죠. 안 그래도 할 것도 없는데. 에이, 그러고 보니까 이게 오오오. <laughs> 아, 또 사고 쳤다. 기둥을 뜯어버렸어요. 이거 어떡하지? 여기다가 놓고, 어, 물론 붙이면 되는 줄 알죠. 짠. 이렇게 하고, 아까 떨어진 거. 어? 아니, 어떤 게 떨어진 건지 모르겠는데요. 이건가? 이거 아닌데? 아, 이건가 보다. 아, 이거 아니네. <laughs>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거 이것도 아니네요. 예. 시키는 일도 잘 못해가지고. 음, 바다에서, 아, 그 래프트. 바다에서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것보다 바다 거기 섬에 가면 뭘 따야 돼요. 물 밑에 가가지고. 아, 아! 또 사고 쳤다. 주워오자. 달기지 발판. 크흥, 잠깐만, 저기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? 흡! 달기지 발판. 됐다. 작업 끝.
이게 과연 온천을 어떻게 만든다. <laughs> 잠깐만, 뭐 뜯어서 안 되는 걸 뜯은 것 같은데 홍차님도. 그리고 여기 밑에 발판 어디 갔어요? 아, 저거 봐. 색깔이 지금 색깔이 안 맞잖아. 여기다가 너무, 너무 뭘 많이 설치했더니 그림에 렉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왔다 갔다 하는데. 누구야? 저기 가가지고 소리 시끄럽게 하는 게. 야, 이 자식아, 거기서 안 나와? 녹슨 레일. 되게 시끄럽게 하네, 그 녀석. 뭐, 멋있죠? 여기 딱 이렇게. 야, 뭔가 된 것 같아. 동상이야, 동상. 뭘 어떻게 하자고요? 그건 뭐야? 이거 홍차님 작업장이야. 이런 데다가 이런 거 쓰레기 이런 거 세우지 말아요, 이런 거. 나 뭐 하나 주워 먹었지? 이거. 이게 뭐야? 하이로틀 아머 스탠드? 뭐 앉아요? 어디에? 어? <laughs> 이게, 이게 정말 웃기는 사실 하나. 여기 내가 이게, 이게 선키고요. 이게 앉은 키인데 앉은 키가 더 커요. 역시 우주다. 사람이 서 있는 키보다 앉아 있는 키가 더 크다니. 그 활 그거 좋습니까? 이건 뭡니까? 불이야 이거?
앉아서 뭐 먹을 수 있나? 아, 나한테 먹을 게 하나도 없네. 토마토 씨앗, 다 씨앗뿐이야. 밀 씨앗, 쌀 씨앗, 감자 씨앗. <laughs> 이게 다 씨앗뿐인데 이거. 배고프기 전에 가서 먹을 거 좀 사오자. 음, 양치기의 파이. 겁나 비싸지만 두 개 정도. 그리고 이거 팔까? 나머지 이런 거 다 팔아버릴까? 팔기. 다 팔았다. 음? 내가 가서 주워 올 건데. 음? 치유수라는 게 있어요? 여기도 미네랄 워터 같은 그런 게 있나? 당연히 온천이면은 치유수로 지어야죠. 미네랄 워터로. 물어보나 마나. 자리를 비켜주려고 그랬는데. 아, 이거야? 뭐야 이거? 차갑고 깨끗하며 치유되는 물이다. 마시면 내 몸을 원상시... 마시면? 이걸 어떻게 먹는데? 들고. 그나저나 이거 모르겠어요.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있어도 까먹어. 내가 알고 있는 물속에 들어가면은 치유가 되는 가장 최근에 본 물은 어... 크리에이티브어스의 그 미네랄 워터, 그게 치유되는 물 제일 최근에 본 거죠.
맞아요. 나 그게 흰색. 그래. 있었으면 했어. <laughs> 이쁘다. 요거, 요거 썸네일이다. 이거 에프 십이 번 누르면 되지 않나? 이렇게 가가지고 점프해가지고 십이 번, 그리고 여기서 가가지고 점프 십이 번, 점프 십이 번. 아, 이거 컨트롤 키 누르면 참 화면 바뀌지. 아, 맞다. 이렇게 해놓고 <laughs> 아니, 치유수를 왜 저렇게 막 흘려? <laughs> 막 던져주고 있네. 저거 저렇게 많이 필요 없을 텐데. 나는 내 치유수 바나나 우유라도 먹을까? 아니면 아이스크림을 가져와서 먹을까? 융? 아니, 저거 왜 저래? 아니, 저 누가 사고 친 거예요? <laughs> 아니, 아니. 아니, 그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걸 갖다가 사고를 쳤네. 만두머리가 됐잖아. <laughs> 만두머리 마이리온이다. 에이, 참네. 그래도 이것도 귀엽다. 만두머리 꼭 슬라임처럼 생겨가지고.
됐네요. <laughs> 이건 또 뭐야. <laughs> 괜찮아요. 됐어, 됐어. 충분해. 왠지 느낌상 저번이랑 조금 바뀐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한데 충분히 좋아요. 대충 비슷하면 되지 뭐. 근데 조명이 없어서 조명을 저기 위에다가도 좀 달아야 되겠다. 보자. 조명이 이 조명을 내가 저 조명을 가지고 있나 혹시? 플로럴센트, 형광등, 엘이디 벽전등.